무엇을 하고 싶으시죠? 왜 그 일을 하지 못하는 겁니까? 음, 돈을 벌어야 하니까, 관련 전공자가 아니어서, 이미 하기엔 너무 늦어서, 주변에 하고 있는 사람이 없어서. 제사 부 교육철학과 균형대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일 년간의 자유시간이 주어져서 그 어느 것도 간섭받지 않고 원하는 것을 해도 된다고 하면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한번 생각해 보실게요. 무엇을 하고 싶으시죠? 이 질문을 우리 편집자님에게 물어봤더니 동물의 유전자가 항상 궁금했다고 합니다. 배아 상태일 때는 모든 생명체의 모습이 비슷한데 분열을 거듭하면서 각기 다른 종으로 성장하는 과정을 연구하고 싶다고 하네요. 편집자분은 특이한 분이 아니라 직장 생활도 하고 지금 유튜브 편집도 하면서 그냥 봐서는 매우 평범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여러분이 궁금함을 가지고 있는 호기심이 있는 일은 무엇인가요? 자, 그렇다면 왜 그 일을 하지 못하는 겁니까? 편집자 대답으로는 음, 돈을 벌어야 하니까, 그리고 관련 전공자가 아니어서, 이미 하기엔 너무 늦어서, 주변에 하고 있는 사람이 없어서 어떻게 일을 하는지 감이 안 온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일, 이미 누군가는 직업으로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사람들은 되고 나는 안 되는 이유가 뭘까요? 혹시 그 생각의 결론이 학벌은 아닌가요? 학벌이 따라주지 않는다는 것은 청소년 시기에 공부를 잘 하지 못했던 경험을 떠올리게 하지는 않나요? 그러면 동물에 대한 연구는 청소년 때부터 일, 이 등을 하고 관련된 전공으로 진학해서 연구소에 들어간 사람만 할 수 있는 건가요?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파브르 곤충기는 파브르가 오십 대에 시작하여 구십이 세까지 무려 열 권에 이르는 살아있는 곤충들을 관찰하여 만든 곤충 연구서입니다. 그의 본래 직업은 교사였죠. 곤충에 대한 지식이 엄청나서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곤충학이라는 책을 우연히 접하고 가슴이 뛰어서 그때부터 자신만의 연구를 시작했고 세심한 관찰, 검토로 곤충의 행동에 대해 연구 결과를 내놓을 수 있었던 겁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에 집중할 때 목적 없이 오로지 순수한 호기심과 흥미로만 매달리기 때문에 모든 연구 과정에서 자신만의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고 깊이 연구하는 것에 거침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연구를 하기 위해 기본 지식을 학교에서 배우는 것이고 자신이 원하는 분야에서 연구원이 될 때야말로 가장 자신다운 삶을 사는 것이 됩니다. 즉, 우리 모두 연구원이 되기 위한 공부를 해왔던 거죠. 큐니버시티는 주입식 교육 시스템에 맞춰 등장했던 공교육, 사교육, 대안학교 등 모든 학교와 더불어 공존하고 있는 새로운 대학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주입식 교육의 가장 큰 빈틈이라고 할 수 있는 창의적 사고를 기반으로 한 순수 호기심 연구 활동을 하며 현재 교육의 균형을 맞추고자 하는 균형대학입니다. 균형대학은 모든 사람을 연구원으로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저마다의 개성을 가진 우리들이 드디어 각자의 색을 담아 뜻을 펼치고 마음껏 연구, 공부할 수 있는 학교가 필요합니다. 주입식 교육을 받는 어린 청소년들이 스스로 꿈을 찾고 재능을 발견하며 자기다움의 확신을 갖게 하는 후신 미래의 꿈터가 필요합니다. 큐니버시티는 누구나 연구원이 되는 세상을 만드는 새로운 대학을 제안하며 모든 사람들이 이 안에서 즐거운 공부를 하고 가지고 있는 경험과 지식을 모두 연구 결과로 세상에 만들어 내놓으시기를 권합니다.